안녕하세요. 십이월 이십일일 지금 한국 금시장이 정말 심상치가 않습니다. 연휴 최고가를 막 갈아치우고 있는데 과연 이 기록적인 가격 뒤에는 어떤 이야기가 숨어 있을까요? 오늘 저랑 같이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시죠. 자, 여러분, 바로 이 숫자부터 보시죠. 구십만 천 원. 이게 뭐냐면요, 바로 지금 우리가 금은방에 가서 순금 한 돈, 그러니까 삼 점 칠오 그램짜리 하나를 살 때 실제로 내야 하는 가격입니다. 와, 드디어 금 한 돈 구십만 원 시대가 현실이 된 건데요. 글쎄요, 이 가격이 과연 거품일까요? 아니면 새로운 시대의 시작을 알리는 신호탄일까요? 오늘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찾아보기 위해서 우리가 좀 체계적으로 한번 접근해 볼까 합니다. 일단 오늘의 정확한 금 시세부터 딱 짚어보고요. 가격을 움직이는 핵심 요인들이 뭔지, 그리고 구체적인 투자 전략과 시장 심리까지 싹 훑어본 다음에 명쾌한 결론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여러분, 먼저 제 유튜브 채널 구독 버튼 눌러주시면 더 좋은 영상 만들 힘이 될 거예요. 정말 감사합니다. 좋습니다. 그럼 첫 번째 순서부터 바로 시작해 볼까요? 모든 분석의 기본이 되는 거죠. 십이월 이십일 기준으로 핵심 가격 데이터부터 정확하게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네, 바로 이 가격. 이십만 오천오백 원. 이 뭐냐면 국제 시세를 우리 돈 원화로 바꾼 이십사 케이 순금 일 그램당 기준 가격입니다. 우리가 보통 뉴스에서 보는 국제 금값을 한국 돈으로 환산한, 그러니까 모든 계산의 출발점이 되는 숫자라고 보시면 돼요. 자, 이 표를 보시면 정말 흥미로운 점이 보입니다. 방금 전에 본 일 그램당 가격으로 계산하면요, 이론적으로 금 한 돈 가격은 약 칠십칠만 원대가 나와야 맞아요. 그런데 보세요. 실제로 우리가 살 때는 구십만 원이고 반대로 팔 때는 칠십육만 원입니다. 아니, 왜 이렇게 차이가 많이 나는 걸까요? 그 이유는 바로 이 프리미엄 때문입니다. 우리가 실물 금을 살 때는요, 그냥 국제 시세만 내는 게 아니에요. 부가세도 붙고 수수료, 유통마진 같은 것들이 더해져서 국제 시세보다 무려 십육 퍼센트나 비싼 가격에 사게 되는 거죠. 이게 왜 중요하냐면 투자자 입장에선 금을 사자마자 최소 십육 퍼센트는 올라야 겨우 본전이 하는 뜻이거든요. 이건 정말 반드시 기억해야 할 현실적인 허들인 셈입니다. 그럼 국제시장은 지금 어떤 상황일까요? 현재 국제 금 가격은 온스당 사천삼백오십 달러라면 굉장히 높은 수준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게 최근에 형성된 가격대의 거의 꼭대기 수준인데 그만큼 지금 글로벌 시장이 얼마나 뜨거운지를 보여주는 아주 강력한 신호라고 할 수 있겠죠? 자, 그럼 이제 이 숫자들 뒤에 숨어있는 왜? 라는 질문에 대한 답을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도대체 무엇이 지금의 이 엄청난 금값을 만들고 있는지 그 핵심 동력들을 하나씩 뜯어보죠. 최근에 우리 원화 기준으로 본 금값 상승세는 정말 가파르다는 말밖에 안 나옵니다.
불과 한 달 전만 해도 일 그램당 십오만 원대 초반이었는데 이게 육 퍼센트 이상 올랐고요. 석 달 전이랑 비교하면 무려 팔 점 오 퍼센트나 급등했습니다. 어마어마한 상승 모멘텀이죠. 이 상승세의 배경에는 여러 요인이 아주 복합적으로 작용하고 있는데요. 첫째, 국제 금값 자체가 굉장히 강세를 보이고 있죠. 근데 동시에 원달러 환율이 천사백칠십 원 후반대까지 오르면서 원화 가치는 팔 개월 만에 최저 수준으로 띡 떨어졌습니다. 바로 이 강한 금과 약한 원화의 조합이 국내 금값의 역사적 고점으로 밀어올린 결정적인 이유예요. 여기에 지정학적 불안감까지 더해지니까 뭐 안전자산 수요가 폭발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인 겁니다. 기술적인 관점에서 보면요, 시장 참여자들이 지켜보는 일종의 바닥과 천장이 있습니다. 단기적으로는 일 그램당 이십만 삼천 원에서 이십만 오천 원 사이가 가격이 더는 안 떨어지게 막아주는 아주 단단한 바닥, 즉 지지선 역할을 하고 있고요. 반면에 위로는 이십일만 원이라는 심리적인 천장, 저항선이 딱 버티고 있죠. 이 바닥을 지켜내느냐 아니면 저 천장을 끌어내느냐에 따라서 단기적인 방향성이 결정될 겁니다. 자, 그럼 이제 가장 현실적인 질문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이 모든 분석을 바탕으로 바로 오늘 십이월 이십일일에 우리는 그럼 어떻게 행동해야 할까요? 핵심 전략을 딱 한 문장으로 요약하면 이겁니다. 이미 금을 가지고 계신 분이라면 기본적으로는 계속 보유하시되 일부는 수익을 실현하는 걸 고려해 볼 수 있습니다. 반면에 어, 지금이라도 사야 하나 고민하는 분이라면 지금이 높은 가격을 공격적으로 따라 사기보다는요, 가격이 좀 조정을 받을 때 그때 나눠서 사모으는 전략이 훨씬 유리합니다. 조금 더 구체적인 단기 내내 시나리오를 한번 짜볼게요. 여기서 정말 중요한 점은 이 가격들은 우리가 금을 살 때가 아니라 금은방에 다시 팔 때의 가격을 기준으로 한다는 겁니다. 이 점 꼭 기억하시고요. 만약에 팔 때 가격이 칠십오만 오천 원에서 칠십육만 이천 원 사이로 좀 내려온다면 바로 그 지점에서 분할 매수를 고려해 볼 수 있습니다. 일 차 목표가는 칠십칠만 오천 원에서 칠십팔만 오천 원 사이로 잡고 만약 상승세가 계속 이어진다면 팔십만 원까지도 볼 수 있겠죠. 하지만 만약에 칠십사만 원 선이 무너진다면 그건 위험 신호니까 비중을 줄이는 게 현명한 판단입니다. 다음으로 이 모든 가격 움직임의 밑바탕에 깔려있는 사람들의 마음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볼게요. 지금 한국 시장 투자자들은 대체 어떤 심리적인 줄다리기를 하고 있을까요? 현재 시장 심리는 정말 딱 두 가지로 나뉩니다. 한쪽에서는 아니, 한 번에 구십만 원은 너무 비싼 거 아니야? 지금 사면 꼭대기 잡는 거 아닐까? 하는 고점에 대한 두려움이 있고요.
다른 한쪽에서는 이렇게 경제가 불안한데 믿을 건 금밖에 없어 하면 아주 강력한 안전자산 선호 심리가 있죠. 이 두 심리가 정말 팽팽하게 맞서고 있는 그런 형국입니다. 그리고 이 심리 싸움에서 아주 중요한 포인트가 뭐냐면 안전자산으로 금을 사려는 심리가 생각보다 굉장히 단단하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가격이 조금이라도 내려오면 아, 이때다 하고 기다렸던 매수세가 바로바로 들어오는 경향이 아주 강합니다. 이게 바로 금값이 쉽게 무너지지 않는 이유 중 하나라고 볼 수 있죠. 자, 이제 오늘 분석의 핵심 내용을 쫙 정리하고 최종 결론을 내릴 시간입니다. 여러분이 오늘 바른 건 다 잊어도 이것만은 꼭 기억하셨으면 하는 내용만 간추려 드릴게요. 최종 정리입니다. 첫째, 지금 시장은 강한 국제 금값과 약한 원화가 만나서 만들어낸 역대급 고점 상태다. 둘째, 단기적으로는 약간의 숨고르기에 들어갈 가능성이 높지만 과열은 항상 경계해야 한다. 그래서 우리의 전략은 이겁니다. 보유자는 일단 그대로 들고 가되 일부 수익을 챙겨두고, 신규 진입자는 절대 조급해하지 말고 가격이 조정을 받을 때까지 기다렸다가 분할로 접근하는 것. 이것이 오늘의 핵심입니다. 역사적인 고점에 도달한 금. 과연 지금의 금은 우리가 감당하기 어려운 너무 비싸진 위험자산일까요? 아니면 이 불확실한 시대에 반드시 하나쯤은 가지고 있어야 할 필수 안전자산일까요? 오늘 제 분석을 통해서 그 선택은 결국 여러분의 몫이라는 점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시는 계기가 되었으면 합니다. 요즘 원화 가치가 정말 심상치가 않죠. 마치 팽팽한 줄다리기를 하듯이 여러 힘 사이에서 갈피를 못 잡고 있는 모습인데요. 그래서 오늘 이 시간에는 지금 원화가 어떤 상황에 처해 있는지, 또 앞으로는 어떻게 될지 하나하나 명확하게 짚어보겠습니다. 자, 먼저 이 숫자부터 보시죠. 천사백칠십사 원. 바로 어제 서울 외환시장에서 마감된 달러 대비 원화 환율입니다. 지금 이 상황을 딱 한마디로 보여주는 숫자라고 할 수 있겠네요. 근데 이 천사백칠십사 원이라는 숫자는요, 그냥 높을 수준이 아닙니다. 무려 팔 개월 만에 원화 가치가 가장 낮아졌다는 걸 의미하거든요. 시장이 바짝 긴장할 수밖에 없는 이유죠. 아니, 그렇다면 도대체 뭐가 원화의 발목을 이렇게 잡고 있는 걸까요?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찾으려면요, 지금 세계경제라는 무대에서 벌어지고 있는 아주 거대한 신겨루기 현장을 들여다봐야 합니다. 자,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한번 들여다볼까요? 이 원화 약세라는 게 단순히 달러가 강해서라고만 볼 문제는 아니에요. 다른 주요 통화들과의 관계를 함께 봐야 전체 그림이 보입니다.
이 표를 보시면 바로 이해가 되실 겁니다. 미국 달러나 유로에 대해서는 원화가 뚜렷하게 약세를 보이고 있죠. 특히 유로 대비 환율은 거의 육 개월 만에 최고 수준까지 올랐어요. 근데 여기서 정말 흥미로운 지점이 뭐냐면 바로 일본 엔화입니다. 엔화에 대해서는 오히려 원화가 강세를 보이고 있단 말이죠. 보니까 통화별로 지금 전혀 다른 이야기가 펼쳐지고 있는 겁니다. 바로 이 지점에서 금리 줄다리기라는 핵심 키워드가 등장합니다. 전 세계 주요 중앙은행들이 저마다 다른 방향으로 통화정책이라는 밧줄을 잡아당기고 있는데 우리 원화가 그 한가운데 끼어있는 그런 형국인 거죠. 이 슬라이드를 보시면 지금 상황이 빡 정리됩니다. 한쪽에서는 미국과 유럽이 그동안의 긴축을 끝내고 아주 천천히 조심스럽게 금리를 내리려는 움직임을 보이고 있고요. 반대쪽에서는 일본이 수십 년 만에 드디어 금리를 올리기 시작했습니다. 완전히 정반대의 힘이 꽝 하고 부딪히고 있는 거죠. 여기에서 그 힘의 차이가 숫자로 명확하게 드러납니다. 미국 기준금리가 삼 점 오 퍼센트, 한국은 이 점 오 퍼센트. 바로 이 일 퍼센트포인트라는 격차가 더 높은 이자를 주는 달러 쪽으로 돈이 쏠리게 만드는 근본적인 압력이 되고 있는 겁니다. 이럴 때 시장의 속마음을 엿볼 수 있는 아주 독특한 지표가 하나 있습니다. 바로 긴축 프리미엄이라는 건데요. 쉽게 말해서 한국 투자자들이 얼마나 해외 자산에 목말라 있는지 혹은 원화 가치가 떨어질까봐 얼마나 불안해하는지를 보여주는 일종의 심리 측정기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런데 지금 긴축 프리미엄이 약 영 점 칠 퍼센트 수준이거든요. 자, 그럼 이 숫자가 우리에게 뭘 말해주고 있는 걸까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불안하긴 한데 아직 패닉은 아니다 라는 뜻입니다. 예전에 뭐 오 퍼센트, 십 퍼센트까지 치솟았던 과열기와 비교하면 지금은 자금을 해외로 급하게 빼내야 한다는 공포 수준은 아니라는 거죠. 이건 아주 중요한 신호입니다. 자, 그럼 이제 가장 궁금해하실 부분이죠. 그래서 앞으로 원화는 어떻게 될 것인가? 단기적으로 우리가 예상해 볼 수 있는 가장 유력한 세 가지 시나리오를 지금부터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앞으로 펼쳐질 수 있는 길은 크게 세 갈래입니다. 첫째, 지금 수준에서 맴도는 기본 시나리오. 둘째, 여기서 더 나빠지는 약세 시나리오. 그리고 셋째, 다시 좋아지는 강세 시나리오. 과연 각 시나리오로 움직이는 힘은 무엇일지 지금부터 자세히 뜯어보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기본 시나리오는요, 원화가 지금처럼 천사백육십 원에서 천사백구십 원 사이 이 박스권에 머무른 경우입니다. 미국 연준이 금리 인하를 서두르지 않고 우리 한국은행도 현재 금리를 유지하면서 정부가 환율 급변동은 용납 못 간다는 신호를 계속 준다면 이 시나리오의 가능성이 가장 높다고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뭔가 부정적인 변수가 터지면 상황은 달라집니다. 예를 들어 미국 경제가 예상보다 훨씬 뜨겁다는 데이터가 나오거나 연준에서 다시 긴축을 선호하는 발언을 쏟아내는 경우죠.
여기에 외국인 자금까지 썰물처럼 빠져나가기 시작하면 원화는 천사백구십 원을 뚫고 심리적 저항선인 천오백 원대를 시험하러 갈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우리가 쓰는 수입품 가격이 오르는 등 피부로 직접 와닿게 되겠죠. 반대로 좋은 소식도 있겠죠. 바로 강세 시나리오입니다. 미국 경제가 식으면서 금리 인하 기대감이 확 커지고 우리 경제의 기둥인 반도체 수출이 살아나면서 강세로 돌아선 엔화가 원화를 같이 쭉 끌어올려주는 그림이죠. 이런 조건들이 딱 맞아 떨어진다면 해외여행이나 유학 준비하는 분들한테는 정말 희소식이겠죠. 원화는 천사백오십 원대를 향해 빠르게 반등할 수도 있습니다. 그럼 이렇게 복잡한 설명 속에서 우리는 어떻게 대응해야 할까요? 이 분석을 토대로 기업과 개인 투자자들을 위한 아주 실용적인 전략을 한번 짜보겠습니다. 자, 먼저 달러로 돈을 버는 수출 기업들, 지금 천사백칠십 원대 후반이면 수익성 면에서 굉장히 좋은 환율입니다. 그러니까 앞으로 들어올 달러 수입의 한 삼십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 정도는 환율이 나중에 어떻게 변하든 상관없이 지금 이 좋은 가격에 팔겠다고 미리 계약해두는 거죠. 이런 환헤지를 통해 이익을 확정짓는 전략을 한번 고려해 볼 만합니다. 반대로 달러로 대금을 결제해야 하는 수입 기업은 지금 정말 머리가 아프실 텐데요. 이럴 땐 버클 손실을 막는 게 중요합니다. 단기적으로 꼭 필요한 결제 대금의 최소 절반 이상은 지금 환율에서 헤지를 해서 리스크를 줄여야 합니다. 그럼 유학자금이나 해외여행 경비처럼 개인이 환전할 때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핵심은 나눠서 하는 겁니다. 한 달 안에 써야 하는 돈이라면 한 오십 퍼센트에서 칠십 퍼센트 정도는 지금 바꾸고 나머지는 상황을 보면서 몇 번에 걸쳐서 하는 거죠. 육 개월 이상 여유가 있다면 천사백오십 원대로 환율이 좀 내려올 때를 기다렸다가 분할 매수하는 게 현명합니다. 가장 중요한 건 환율이 천오백 원 가까이 치솟는다고 공포에 휩쓸려서 패닉 환전을 하는 건 피해야 한다는 겁니다. 자, 이제 슬슬 마무리를 해볼까요? 앞으로 원화의 방향을 결정할 핵심 변수들이 뭔지 다시 한번 정리하고 최종적으로 우리가 뭘 기억해야 할지 짚어보겠습니다. 앞으로 우리는 이 네 가지를 계속 지켜봐야 합니다. 첫째, 미국의 금리 정책 방향. 둘째, 우리 반도체 수출의 회복 여부. 셋째, 일본의 추가 금리 인상 가능성. 그리고 마지막으로 언제든 터질 수 있는 지정학적 리스크. 바로 이 네 가지 변수가 원화의 운명을 결정하게 될 겁니다. 이 문장이 지금 상황을 정말 정확하게 꿰뚫고 있는데요. 한마디로 원화는 미국의 높은 금리라는 거대한 압박을 위에서 받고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국 경제의 기초 체력과 정부의 시장 안정 의지라는 버팀목이 아래에서 받쳐주고 있는 그런 팽팽한 긴장 상태에 놓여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마지막 질문은 바로 이것입니다. 거대한 글로벌 시장의 압박이냐 아니면 우리 경제의 저력이냐. 이 치열한 줄다리기에서 과연 어느 쪽의 힘이 원화의 방향을 최종적으로 결정하게 될까요? 그 답은 앞으로 우리가 계속해서 함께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